한국이 만든 역대급 작품 무빙이 계속해서 말도 안 되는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되는 무려 500억 원을 쓴 드라마 무빙이 한국 디즈니 플러스 역대 서비스 작품 중에서 공개 첫 주부터 시작해 지금까지 최대 시청 시간을 달성했습니다. 심지어 무빙을 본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만약 무빙이 넷플릭스에서 공개됐다면 오징어 게임을 뛰어넘는 역대 최고의 작품이 됐을 것이라는 반응까지 흘러나올 정도로 반응이 그야말로 역대급인데요. 무빙이 공개되기 전까지는 올해 초 방영됐던 최민식, 손석구, 이동휘 주연의 카지노가 디즈니 플러스 한국 작품 최고라는 기록을 가지고 있었지만 무빙이 공개되고 난 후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폭발적인 반응과 화제성으로 새 역사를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디즈니 본사에서도 무빙의 이런 반응을 당초 예상하지 못했는지 월트 디즈니 컴퍼니 아태지역 오리지널 콘텐츠 전략 총괄 캐롤 초이는 지금까지 공개된 무빙의 11개 에피소드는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글로벌 소비자 반응을 이끌어냈다고 말하며 매력적인 스토리라인과 세계적인 스타들과 최고의 제작진, 놀라운 post production 효과 등 모든 것이 한데 어우러져 독보적인 스토리텔링을 만든 결과 미국을 비롯해서 아태 지역까지 사로잡고 있다고 덧붙여 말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드라마 무빙은 웹툰 원작입니다. 그런데 무빙 드라마가 공개되고 난 후 사람들은 웹툰보다 드라마가 훨씬 더 재미있는 것 같다. 원작을 뛰어넘을 수도 있구나. 한국인들 도대체 뭘 만든 거야? 진짜 제대로 미친 척하고 만든 드라마인 것 같다. 아마도 무빙은 올해? 아니 향후 몇 년 동안은 내 인생 최고의 드라마일 것 같습니다. 한 번에 20화 모두를 공개해주면 안 되나요? 라면서 원작을 뛰어넘었다는 반응을 보여줄 정도로 정말 스토리 각본부터 시작해 배우들의 연기력까지 모든 것이 현재 호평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몇몇 네티즌들은 아태 지역에서 망해가던 디즈니 플러스가 제대로 된 한국 작품을 들고 나와 기사회생했다라는 말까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앞선 영상을 통해 보여드렸다시피 디즈니 플러스는 한국을 비롯해 일본에서도 OTT 플랫폼 순위에서 넷플릭스에 한참 못 미쳤습니다. 때문에 이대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디즈니 플러스는 후퇴해야 하는 건 아닌가라는 네티즌들의 안타까운 반응도 있었습니다. 무빙이 디즈니 플러스가 아닌 넷플릭스에서 공개됐더라면 이라고 하는 해외 네티즌들의 아쉬움 섞인 반응도 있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무빙이라는 잘 만들어진 한국 드라마 한 편 때문에 디즈니 플러스를 향한 이제 그런 우려는 온데간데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일본을 제외한 무빙이 공개된 나머지 국가에서 무빙은 여전히 1위를 차지하고 있으니 말이죠. 그리고 무빙이 공개된 또 다른 OTT 플랫폼 훌루에서도 그 인기를 그대로 이어받았는데요. 미국 훌루에서 공개된 한국 오리지널 시리즈 중 공개 첫 주만에 시청시간 기준 가장 많이 시청한 작품에 올랐습니다. 이처럼 무빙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한 영국인 유튜버의 영상이 아직까지 무빙을 보지 못한 해외 네티즌들을 당황스럽게 만들었는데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히어로가 등장하는 작품을 봤지만 이런 시리즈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먼저 미국의 히어로 시리즈가 생각이 나는데 이 작품은 매우 훌륭합니다. 그리고 정말 흥미로운 게 5가지가 있는데 이 드라마는 특히 엑스맨과는 달랐습니다. 이 드라마는 초능력을 가진 사람들에 관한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이 드라마가 말하고자 하는 건 대가를 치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건 이 드라마는 한국 문화를 잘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초능력을 가진 아이들이 있는데 엄마는 아이가 공중에 뜨는 걸 막기 위해 계속해서 음식을 먹여 뚱뚱하게 만들었고 이야기는 먼저 그 아이에 대해 진행됐으며 그 아이는 본인의 힘을 통제하는 법을 지금까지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에피소드는 진행됐고 우리는 또 다른 두 명의 아이들이 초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으며 이 모든 것이 이들의 성장 스토리입니다. 또한 하나의 에피소드에서 하나의 캐릭터의 성장을 다루고 우리는 그 과정을 통하여 등장하는 주인공들이 왜 한 마을에서 그렇게 됐는지 알게 됩니다. 이때 본인들이 특별한 힘을 가진 사람으로서 자신이 누구인지 파악하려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본인들의 능력이 약간의 도움이 되긴 하지만 그들은 알아낼 수 없습니다. 대부분은 피해야 할 많은 문제들과 함께 제공되기 때문이죠. 더구나 이런 힘을 얻을 때를 제외하고는 10대로 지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어렵다는 걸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쪽에서는 부모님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권력의 유산을 가지고 있는데 국정원에서 은퇴하면서 그와 비슷한 사람들이 있는데 드라마에서는 이들을 청소부라고 부릅니다. 보통은 한 명의 정부 요원과 한 명의 초능력자가 팀을 이루는데 이 드라마에서는 대부분 한 명이 일을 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은 정부가 왜 관여하고 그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더 큰 이야기를 알게 될 것입니다. 또한 배우들의 연기가 너무 좋아 감정적인 순간들도 있을 것입니다. 특히 아이들이 힘에 대처하는 방법과 그들이 관계를 찾기 시작하는 것을 보면 너무 달콤하고 배우들이 캐릭터를 묘사한 방식 때문에 여러분들은 캐릭터들을 응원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겪고 있는 고통과 혼란을 보여주는 방식이 주어지지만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되면 마치 좋은 공기가 당신에게 밀려오는 것처럼 느껴지게 되죠. 그들의 삶의 많은 부분이 정말 힘들기 때문에 서로 상호작용하는 두 개의 스토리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리즈에는 항상 긴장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냥은 아이들에게 전혀 알려지지 않은 채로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모는 아이들이 보호받고 있다는 사실도 모르고 보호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 외에 아이들이 학교 생활을 가능한 최선의 방법으로 처리하기를 응원합니다. 스토리 외에도 격투 장면을 보면 안무가 잘 짜여 있지만 생존을 위해 애쓰는 사람들과 또 다른 사람을 죽이려는 모두가 뛰어난 연기를 보이고 그중 어느 것도 우리는 놓칠 수 없습니다. CG 또한 나쁘지 않습니다. 실제적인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힘든 감정적 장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리즈가 어떻게 촬영되고 있는지, 이야기의 흐름이 어떻게 오고 가는지에 대해 이해를 하고 나면 당신은 아마 캐릭터들을 응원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20편까지 모두 본 후에는 아마도 이 시리즈가 올해 가장 멋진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해당 리뷰를 본 해외 네티즌들은 넷플릭스에 공개됐으면 좋았을 텐데라면서 안타까운 반응을 보였는데 지금부터 해당 리뷰를 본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원작 웹툰 작가님이 캐릭터의 디테일까지 연결되는 시나리오로 굉장히 유명한데 드라마의 대본도 직접 쓰셨으니 당연히 퀄리티가 나쁘지 않을 거라 확신합니다. 물리적인 초능력에만 초점을 맞춘 무빙이 성공하게 된다면 작가님의 다른 작품들도 드라마가 될 것이고 난 그것을 기대합니다. 자정에 이 영상이 공개됐을 때 훌루에서 영상을 접했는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플랫폼을 제외하고 이 드라마가 계속된다면 올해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테마의 균형이 매우 잘 이루어졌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값비싼 앙상블 출연진을 통해 모든 스토리라인을 저글링하는 일은 매우 훌륭합니다. 이 드라마의 예산은 600억 원입니다. 계속 지연된 이후로 2년을 기다렸기 때문에 디즈니는 정말로 마케팅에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어요. 나는 한국 드라마가 블루카펫 팬 쇼케이스를 하고 웹사이트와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나는 정말로 그들의 모든 노력이 성과를 거두고 곧 더욱 주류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몇 년 동안 이걸 기다리고 있었어. 난 지금 당장 이걸 볼 거고 밤을 새더라도 지금까지 나온 모든 작품을 보겠어. 괴롭힘을 당한 소녀 역시 초능력을 가진 요원이었다는 게 믿어지나요? 그녀는 늙지 않고 초능력을 가진 소녀를 지켜보기 위해 그곳에 있었어요. 예고편은 오히려 내게 엉뚱한 짓을 했어. 7화와 같은 7화 시리즈인 줄 알았는데 예고편의 영상 중 0.5%만 봤다. 시즌이 끝날 때까지 매주 2회, 피날레까지 20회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됐지. 혹시 일부 에피소드가 누락되지는 않았나요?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드라마입니다. 난 지금 10에서 11화까지 봤다. 확실히 이 두 에피소드는 뭘 먹으면서 볼 수 있는 에피소드는 아닌 것 같아. 장주원은 지희와 있을 때와 액션씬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야. 희수 성격은 엄마 지희를 꼭 빼닮았더라고. 다음 2화는 이제만 이야기 같은데 어떨지 너무너무 궁금해. 나도 지희 캐릭터를 보면서 어쩐지 친근하다 싶었어. 성격이 딸이랑 똑같아.
봉석도 부모님을 닮은 것 같고 말이지. 두 개의 에피소드에 미친 액션으로 가득 차 있어. 그냥 영화 한 편을 보는 것 같았다니까. 10화, 11화는 8화, 9화와 비슷한 느낌이야. 근데 끝날 때 결국 지희는 나중에 죽을 거라는 걸 아니까 내가 괜히 슬퍼지는 것 같았어. 길을 잃고 울고 있는 주원을 보는데 나까지 슬퍼지더라니까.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지희를 도와주려고 할 때 문 말고 벽을 부수고 들어간 이유는 뭐야? 그냥 문을 두드리면 되지 않았을까? 헐크와 비슷한 느낌을 주려고 한 거 아닐까? 처음에는 별로 관심 있던 작품은 아니었는데 다시 처음부터 볼 정도로 매력적인 드라마다. 아직 시리즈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시즌2가 나왔으면 좋겠다니까. 이상 속닥속닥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